안녕하세요. 씨엠비 건강삼육오 최영옥입니다. 최근 남녀노소 상관없이 허리 디스크, 척추관 협착증 등 허리 통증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잘못된 생활 습관으로 생긴 허리 통증, 대수롭지 않게 넘긴 허리 통증 때문에 척추가 무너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허리 통증의 원인과 예방법에 대해 도움 말씀 주시기 위해서 광주새우리병원 신경외과 전문의 구희상 원장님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한 통계 자료에 따르면요, 칠십 퍼센트 이상의 성인들이 이 요통에 시달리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중에선 또 많은 분들이 극심한 통증에 시달리고 계실 텐데 허리 통증에는 남녀노소가 없나 보죠?
어, 네, 신경 쓰일 정도의 가벼운 통증을 매일 달고 사는 사람에서부터 어, 급작스럽게 갑자기 거동하기 힘들 정도의 심한 통증까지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생에서 한 번쯤은 허리 통증을 경험하게 됩니다. 허리 통증은 연령에 따라서도 그 원인이 다양하게 나타나는데요. 예를 들어 요추부 염좌나 디스크 내장증 같은 경우는 이십, 삼십 대 젊은 연령층에서 많고, 척추관 협착증이나 골다공증 같은 압박골절 같은 경우는 노령 인구에서 많이 나타납니다.
그럼 증상에 따라서 그 검사하는 것도 좀 다를 것 같은데 어떤가요?
문진을 통해서 대개 요통만 있는 경우는 엑스레이 등의 그 간단한 검사만 시행하게 됩니다. 하지만 요통과 더불어서 하지로 내려오는 그 방사통이 있는 경우는 그 씨티나 엠알아이 등의 그 정밀 검사를 시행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정-, 증상이 조금 애매한 경우는 그 근전도 검사라든지 척수강내 조영술 또는 그 혈관 검사 등을 그 추가적으로 시행하기도 합니다.
다른 신체 부위에 비해서 허리 같은 경우에는 아, 허리가 아프네, 병원 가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적을 것 같아요. 그만큼 방치해두고 그냥 묵혀두는 경우가 많은데 이럴 경우 어떤 문제점들이 생길 수 있을까요?
그 허리 통증이 그 급성 요추부 염좌라는 게 있습니다. 그 갑작스럽게 허리 통증이 악화되는 건데요. 그 요추부 염좌가 방치되고 자주 반복되면서 그 만성 염좌로 되는 경우에는 통증이 악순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요통 원인 중에 디스크에 의한 신경근 압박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 근력 저하라든지 감각 저하, 그 마비총 증후군으로 인한 보행장애나 대소변장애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나이 드신 어르, 어르신들에서 많은 그 골다공증성 압박골절의 경우 이게 이제 방치되는 경우에 그 자세의 틀어짐이나 허리 굽음 또는 만성 통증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허리 통증 원인부터 알아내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자세, 바르게 있는 자세가 되지 않을 때 좀 허리가 아프거든요. 어떤가요?
어, 잘못된 자세뿐만 아니라 그 가정주부 같은 경우 가사나 육아에 의해 허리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고, 장시간 앉아서 근무하는 사무직 종사자분들, 그 무거운 물건을 드는 일이나 육체적 노동을 많이 하는, 어, 분들이 허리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야외 활동 및 운동을 많이 하는 요즘 그 본인 몸에 맞지 않는 심한 운동이나 무리한 산행, 그 여행에 의해서도 요통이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대표적으로 그 허리 안 좋은 자세로는 그 구부정하게 앉거나 쪼그려 앉아서 하는 그런 작업하는 경우, 급작스럽게 물건을 들어올리는 경우가 허리를 상하게 하는 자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밖에도 자연스럽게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 노화가 진행되면서 허리가 아픈 분들도 계시잖아요. 이 노화와 척추 질환 관련이 있을까요?
네, 대개 우리 몸은 성장이 끝나면 누구나 퇴화 과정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 우리 몸을 지탱하는 척추뼈와 근육, 인대, 디스크들도 대개 퇴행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 이로 인해 디스크 관련 질환이나 협착증, 골다공증에 의한 질환들이 이렇게 발생할 수가 있고요. 하지만 이런 체질이나 생활습관, 영양 상태에 따라서 개인차는 굉장히 클 수가 있습니다. 그 나이 지긋한 어르신들도 보면은 허리가 꼿꼿하고 허리 통증이라는 거를 모르는 분이 있는가 하면 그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만성적인 통증에 시달리는 환자도 있습니다. 그만큼 젊을 때 그 허리를 아끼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허리 근육이 좀 탄탄하게 잡혀 있으면 허리가 안 아프다 이런 말도 들었거든요. 그만큼 허리가 강하면 허리 근육이 튼튼하다는 말인가요?
예. 허리 근육이 약하면 그 척추를 통해서 대부분의 하중이 그 척추에 그 전달되기 때문에 척추에 쉽게 무리가 생기게 되고 이로 인해 요통이 악화될 수가 있습니다. 허리 근육이 강한 사람들을 보면 체형도 일반 사람들에 비해 그 곧고 자연스럽고 음. 통증도 덜한 경우가 많은데요. 이는 근육이 척추뼈나 인대 이렇게 디스크를 지지해주는 기능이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 어르신들 중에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척추뼈의 변형은 그다지 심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걸어갈 때 허리가 굽어진다든지 일하실 때 허리가 굽어지는 환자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이때 엠알아이를 찍어보게 되면 대개는 척추 주변의 그 근육량이 감소해 있고 척추 주변의 근육이 굉장히 말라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만큼 그 근육이 그 허리 건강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뱃살 하면 만병의 근원이지만 이 허리 통증하고도 관련이 있을 것 같습니다. 뱃살이 늘어날수록 또 허리 통증이 유발될 수도 있는 건가요?
예, 그 비만은 그 만병의 근원이라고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 혈압, 당뇨병 등의 그 성인병을 유발하기도 하지만 그렇게 허리 건강에도 좋지 않은데요.
그 체중이 증가하게 되면 척추뼈와 디스크의 압력이 증가하게 되어 그 변성 및 퇴행을 초래할 수가 있고요. 바른 자세를 유지하기가 힘들어서 요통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또 그 혈액순환에도 지장을 초래해서 뼈나 근육을 약하게 만드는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잘못된 자세와 또 비만, 노화 이런 다양한 원인들이 있는데 그 밖에는 또 어떤 원인들 때문에 허리 통증에 시달리고 계실까요?
예, 앞에서도 말했듯이 그 요통을 일으키는 여러 가지 질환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질환들로는 그 요추부 염좌나 디스크 내장증 등을 볼 수 있고, 디스크 관련해서는 디스크 탈출증, 그리고 노화에 생기는 척추관 협착증이라든지 구조적인 문제에 생기는 척추전방 전이증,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에서 많은 골다공증성 압박골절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또 기타로 드물지만은 그 종양성 병변이라든지 류마티스성 병변 또는 염증성 병변 등이 그 요통을 유발하는 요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나는 매일매일 허리가 아픈데 검사만 하면은 아무 이상이 없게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시도 때도 없이 통증이 왔다 갔다 한다든지 또 검사 때와 평상시 때하고 다를 때 이런 경우도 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대개 이제 그 통증으로 내원하시는 분 중에 이제 본인은 굉장히 아픈데 이제 검사상에서는 다른 병원에서 보면 크게 이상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대개는 그 엑스레이에서 이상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 엑스레이를 통해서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거는 그 뼈의 구조라든지 그 골절의 유무 아니면 디스크 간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대개 확인하는 게 되는데요. 대개는 이제 그 요추부 염좌 같은 경우는 그 뼈에는 특별히 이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추부 염좌라 하는 거는 대개 요추에 어떤 직접적인 외상을 받거나 무거운 물건을 안 좋은 자세에서 들다가 허리 연부 조직, 즉 근육이나 인대 등에 이렇게 손상을 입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 증상으로는 그 갑작스러운 이런 근육 경직으로 인해서 요통 및 그 허리 통증이나 그 다리 운동에 제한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 경직 있는 쪽으로 해서 허리가 이렇게 틀어지는 증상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대개 치료로는 어떤 그 보존적 치료로 대부분은 호전되는 경우가 많고요. 이런 보존적 치료가 잘 듣지 않고 증상이 오래가는 경우는 그 신경치료 등을 그 시행해 볼 수 있는데 대부분은 그 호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평소에 허리 근육을 좀 단단하게 강화를 시켜놓으면 이 요통에서도 좀 해방될 수 있을까요, 원장님?
물론 허리 근육만 강화한다고 해서 모든 통증에서 해결되는 것은 아니지만은 그 허리 근육을 강화하게 되면 그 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고요. 그 잘못된 자세에 의한 통증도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 디스크, 인대, 그 관절에 부하되는 하중을 그 근육이 대신 지지해 줌으로써 그 주변 구조물의 부담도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척추의 구조적 문제가 있는 환자들에서 그 심한 운동이 그 오히려 병세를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 본인의 몸 상태나 병증을 정확하게 알고 그 이에 맞는 적절하고 절제된 운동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요추 염좌, 통증도 줄이고 또 예방도 할 수 있는 적절한 운동 방법 좀 소개해 주시죠.
아, 집에서 간단히 누워서 할 수 있는 그 허리 근력 강화 운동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허리 굴곡 운동과 신전 운동을 들 수 있습니다. 그 허리 굴곡 운동은 그 허리를 비틀지 않는 자세에서 시행하는 것으로 그 척추관 협착증 환자에서 도움이 될 수 있고요. 허리 신전 운동은 디스크 환자에서 가장 약화되어 있는 그 신전근을 강화하는 운동으로 허리 디스크 환자나 허리가 굽어있는 그 요추부 후만 환자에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성 요통을 앓고 계시는 많은 분 가운데 헉, 나 허리 디스크 아닌가? 이런 걱정과 우려 한 번쯤은 다들 해보셨을 텐데 허리 디스크란 정확히 어떤 질환을 말하나요?
예, 허리 디스크는 그 척추체 사이에 있는 연골판을 얘기합니다. 그 사진에서 구조를 보시면 겉에는 이렇게 질긴 섬유테가 있고 안쪽에는 무른 수핵이 있는데요. 외상이나 퇴행에 의해서 연골판이 약해지면서 그 만성적인 요통을 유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압력이나 급작스런 충격에 의해서 연골판이 신경관으로 튀어나와 신경을 압박하게 되는 디스크 탈출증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허리뿐만이 아니라 통증이 뭐 엉치나 다리 이렇게 밑에 쪽으로 이어져 내려간다면 허리 디스크를 의심해 봐도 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 허리 디스크 탈출증의 경우 초기에는 요통을 호소하시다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요통은 좋아지고 다리 통증이나 저림 증상 등을 호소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그 허리 통증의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요통과 다리 저림, 그리고 심한 경우에 근력의 약화라든지 어, 대소변 장애까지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허리 디스크 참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 과연 수술을 해야 할까? 안 해도 될까? 원장님 어떻게 답변을 주실 수 있을까요?
글쎄요, 많게는 구십 퍼센트 이상까지도 디스크 관련 질환은 그 보존적 치료나 그 비수술적 치료로 증상이 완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존적 치료는 물리치료, 약물치료 등의 기본적인 치료에서부터 신경차단술 등을 시행해 볼 수가 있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술이 필요한 경우는 그 한 달 이상의 보존적 치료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라든지 일상생활에 지장을 초래할 정도의 그런 심한 통증, 근력 저하가 진행되는 경우나 대소변 장애가 발생하는 경우엔 수술적 치료가 불가피하게 됩니다.
그래도 최근에는 칼을 대지 않고 수술할 수 있는 시술이라 그러죠. 이 디스크 탈출증 시술법 어떻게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죠?
최근에 사용되고 있는 대표적인 시술법으로는 그 신경성형술과 그 고주파 수핵 감압술이라는 게 있습니다. 신경성형술은 그 꼬리뼈를 통해서 가느다란 카테터를 그 병변 부위에 위치시킨 다음에 그쪽에 유착을 좀 풀어주고요. 그 염증 부위에 약물을 뿌려줌으로써 통증을 줄여주고 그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그런 시술이고요. 고주파 그 플라스마 수핵 감압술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경피적으로 그 문제가 되는 디스크에 직접적으로 그 카테터를 위치시킨 다음에 고주파로 그 문제가 되는 디스크를 직접적으로 감압해주는 방법입니다.
고주파 디스크 감압술, 다른 치료와 비교해 봤을 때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네, 칼을 대지 않고 원인이 되는 디스크만 선택적으로 고주파로 치료하기 때문에 그 정상적인 근육이나 뼈를 손상시키지 않아서 그 주변 조직, 정상 조직을 최대한 그 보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시술 시간이 짧고 시술 후 그 회복이 빨라서 일상생활로 복귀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치료 효과는 디스크의 성상이나 튀어나온 정도에 따라 개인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 전문의와 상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보통 병원에서 디스크 파열이란 진단을 받고 수술을 해라 이렇게 권유를 받았다면 주로 어떤 방법으로 수술을 하게 되나요?
어, 경피적 내시경 레이저 디스크 제거술과 미세현미경을 이용한 디스크 제거술이 있습니다. 그 전자의 경우 디스크 수핵 감압술과 같은 경로로 디스크에 접근하는데요. 그 내시경을 이용해서 직접 병변 부위 및 신경을 확인하고 그 레이저 및 기구를 이용해서 탈출된 디스크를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그 미세현미경 디스크 제거술의 경우는 그 현미경을 이용함으로 그 기존 수술 방법보다는 절개 부위를 최소화하여 어, 근육 손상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하신 내용 중에 최근에 시행되고 있는 시술 방법 중에 그 꼬리뼈 구멍에다가 내시경 레이저를 삽입한다는 그런 치료 방법 말씀하셨잖아요. 그 자세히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요즘 가장 활발히 발전하고 있는 치료법인데요. 그 꼬리뼈를 통해서 삼 밀리미터 정도의 카테터를 삽입하고 내시경이 약 일 밀리미터 정도 되는데요. 그 일 밀리미터 정도 되는 내시경을 그 문제가 그 되는 부위에 접근해서 그 레이저를 이용해서 그 튀어나온 디스크를 감압하는 방법입니다. 어, 기존 그 신경성형술에 비해서 병변 부위를 그 내시경을 통해서 직접 확인할 수 있고 유착을 보다 효율적으로 또 박리할 수 있고 또 레이저로 직접 튀어나온 디스크를 감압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의 그 신경성형술보다 효과가 훨씬 더, 어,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술 경과가 좋은 환자가 있는 반면에 그 뼈 구조라든지 유착 정도가 더 심해서 접근 자체가 이렇게 어려운 환자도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크 성상에 따라 감압이 용이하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역시도 그 전문의와 상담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미세 현미경 그리고 내시경 레이저 이런 다른 수술 방법이 있는데 어떤 차이가 있는 건지 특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 내시경 레이저 디스크 치료와 그 간헐적으로 미세현미경 디스크 제거술은 일단 일단 내시경 레이저 디스크 치료술 같은 경우 국소마취를 시행하게 되는 반면에 간헐적 미세현미경 디스크 제거술 같은 경우 전신마취하에 시행하게 됩니다. 그 정상 조직 손상면에 있어서는 내시경 레이저 디스크 치료가 이렇게 보다 조직 손상이 적게 되고요. 출혈 같은 경우도 두 수술 간에 거의 치-, 그 출혈은 없지만은 내시경 레이저 디스크 치료가 출혈이 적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술 후에 신경유착도 내시경 레이저 디스크 치료술 같은 경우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미세현미경 디스크 제거술 같은 경우에는 수술 후에 유착이 약간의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수술 후의 염증 면에 있어서는 두 수술 모두 염증 발병률은 그다지 크지가 않습니다. 적응증 면에서는 간헐적 미세현미경 디스크 제거술이 모든 디스크에서 제거가 가능한 반면에 내시경 레이저 디스크 제거술 같은 경우는 경성 디스크인 경우나 그 디스크의 이동이 심한 경우, 양이 많은 경우에는 제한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허리 디스크만큼이나 흔한 질환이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하는데요. 어, 엉덩이부터 발바닥까지 이 하지 전체가 저린 증상이 있다면서요. 척추관 협착증이란 어떤 질환인가요?
말 그대로 척추관이 좁아져서 다양한 증상을 유발하는 질환을 말합니다. 대개 이제 퇴행성 변화로 인해서 형성된 골극이라든지 비후된 후관절 등과 인대 등에 의해서 신경이 지나는 통로인 척추관이나 척추 사이 구멍이 그 좁아지는 것을 말합니다. 오십, 육십 대 이상의 중장년층이나 노령 인구에서 많이 발병하는 것처럼 원인은 그 대부분 퇴행성 변화에 의한 것이지만은 드물게 이게 선천적으로 이렇게 신경관이 좁아져 있는 환자도 있습니다.
디스크 탈출증하고는 증상이 조금 다를 것 같은데 구별이 가능한가요?
네, 특징적으로 척추관 협착증 같은 경우 걸을 때 엉치 다리가 아파서 이렇게 쉬었다 가야 하는 신경성 간헐적 파행증이라는 증상이 있습니다. 그 디스크 증상과 비슷하게 요통 및 엉치, 다리 저림 증상이 있는데요. 그 허리 디스크 증상이 허리를 굽히면 심해지고 앉아 있어도 통증이 심한 데 반해서 협착증의 경우는 허리를 굽히면 통증이 경감되고 그 쪼그려 앉으면 편해지는 증상이 디스크와는 약간 다른 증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 증상을 보고도 디스크 탈출증과 척추관 협착증 이렇게 구별이 가능할 것 같은데 그렇다면 치료 방법은 어떻게 다른가요?
네, 척추관 협착증도 디스크와 마찬가지로 신경이 눌리는 병이므로 그 디스크 질환과 치료는 비슷합니다. 기본적으로 물리치료, 약물치료, 신경치료, 신경성형술 등의 그런 보존적 치료를 시행해 볼 수 있고요. 보존적 치료에도 효과가 없는 경우 수술적인 감압술이라든지 구조적 이상이 있는 경우에는 척추체 융합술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척추 신경성형술에서 조금 더 발전된 한 단계 더 나아간 방법이 도입됐다고 하는데 그 방법은 어떤 방법이죠?
네, 그 풍선 신경성형술이라고 하는데요. 꼬리뼈를 통해서 카테터를 그 협착된 부위에 위치시킨 다음에 그 카테터 끝에 달린 풍선을 통해서 압박된 신경 주위를 넓혀주고 그 공간을 통해서 유착을 풀어주고 신경 주변의 염증을 줄여주는 방법입니다. 그림에서 보면 그 풍선을 통해 확장시킨 후에 약물이 그 신경관을 따라서 위쪽으로 잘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죠. 하지만은 이런 방법으로 모든 협착증 환자가 다 해결되는 것은 아니고 그 병변의 심한 정도에 따라 치료 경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일단은 보존적 치료가 우선이 되고 그 다음에 수술이 시행돼야 할 텐데 꼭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예, 보존적 치료에도 불구하고 일상생활이 힘들 정도로 통증이 심한 경우나 그 짧은 거리를 반복적으로 쉬었다 가야 하는 그 신경인성 파행 증상이 심해지는 경우, 또 근위축이 이렇게 진행되고 그 대소변 장애가 있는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허리 디스크 수술 후에도 통증이 없어서 어, 나는 좀 일상생활로 돌아와서 예전처럼 행동해도 되겠다. 어, 운동을 열심히 한다거나 무거운 물건을 들다가 다시 통증이 재발이 된 거예요. 이럴 경우가 생기면 안 되겠지만 어, 미연에 방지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은 예방할 수 있고 또 재활치료를 할 수 있는지 좀 운동 방법 같은 거 있으면 소개해 주실까요?
만약 허리 수술을 하셨다면 최소 삼 개월은 그 충분한 휴식 및 안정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농사일이나 노동일은 당연히 하지 않으셔야 되고요. 일상생활에서도 무거운 물건 드는 일이나 쪼그리거나 엎드려서 하는 일은 피해야 합니다. 또한 장시간 앉아있는 것도 허리 건강에 좋지 않고요. 운동은 가벼운 걷기 운동 및 스트레칭으로 운동을 시작해서 점차적으로 늘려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올바른 걷기 운동에도 방법이 있을 것 같거든요. 뭐 주의사항이라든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그 성인병 예방뿐만 아니라 요통 및 관절에 좋은 운동으로 걷기 운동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걷기 운동은 특별한 장비가 필요 없고 그 뛰는 것보다 관절에 무리를 덜 주게 됩니다. 방법으로는 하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주 삼 회 정도로 시행하는 게 좋고요. 삼 킬로미터 정도를 그 팔을 크게 흔들면서 빠르게 걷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때 허리는 편한 상태로 펴주고 척추각을 곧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연세가 지긋한 어르신들이 잘 다치시잖아요. 뭐 넘어지거나. 그런데 괜찮은 줄 알고 지내다가 상태가 안 좋아져서 병원을 내원했더니 척추뼈가 부러졌다. 이런 진단을 받으신 거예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그런 경우 대부분 그 골다공증에 의한 척추체 압박골절인 경우가 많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가벼운 충격이나 이렇게 넘어졌다 해서 척추뼈가 골절되진 않습니다. 그런데 나이 드신 어른들은 골밀도가 이렇게 감소되어 있고 뼈가 이렇게 굉장히 스폰지처럼 되어 있는데요. 조그만 충격에도 이렇게 골절이 잘 되는 그런 압박골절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압박골절이 발생하게 되면 그 일단 그 통증이 굉장히 극심하게 되고요. 특징적으로 누워있다 일어날 때 통증이 심해서 잘 일어나지를 못합니다.
그러면 골절이 됐는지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도 있나요? 아니면 어떤 증상들로 인해서 어, 뼈에 이상이 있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건가요?
네, 주변에 그 어르신들을 보시면 허리가 굽어있는 할머니나 할아버지들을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어르신들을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그 최근에 그 부러진 골절이 아닐까, 아니고 그 이전에 뼈가 굳어, 그 부러졌다가 이렇게 이미 굳어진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 그 허리 골절이 있다가 뼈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 굳게 되는데요. 이렇게 뼈가 이렇게 굳어지는 게 처음에 원래 그 모양대로 굳어지는 게 아니고 그 압박이 되고 이렇게 변형이 다, 된 상태로 굳어지기 때문에 그 허리가 이렇게 굽어지거나 이렇게 키가 작아지는 그런 현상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치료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이미 굳어진 그 허리를 다시 펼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 오래된 척추체 골절인 경우 이미 변형이 발생되어 있기 때문에, 어, 치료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척추체 변형을 교정하기는 굉장히 사실 힘들고요. 일단 그런 교정을 그 변형을 교정한다고 하면은 굉장히 큰 수술을 해야 되는데 그 나이 드신 분들은 그런 큰 수술을 감당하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골절이 된 경우 초기에 진단하는 경우, 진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진단은 간단하게 엑스레이만으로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엑스레이 상에서 이제 골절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그 엠알아이를 통해서 급성 골절인지 그 이전에 그 부러진 골절인지를 확진하게 됩니다. 급성 골절이 확인하게 되면 가장 중요한 거는 침상 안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골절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활동을 하는 경우에는 척추체의 변형이 더 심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침상 안정이 가장 중요하고요. 보통 이 주간 정도 그런 보존적 치료, 즉 물, 어, 물리치료나 약물치료, 신경치료들을 시행하게 되는데요. 그런 이 주간의 치료에도 그런 통증의 호전이 없는 경우에는 그 척추체 성형술이라는 거를 시행하게 되는데요. 국소마취하에서 시행하고 경피적으로 그 바늘을 그 척추, 부러진 척추뼈에 주입, 그 위치시킨 다음에 그 골시멘트를 주입해주는 방법을 얘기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허리 통증으로 고통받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당부 말씀 부탁드릴게요.
허리는 우리 몸의 기둥입니다. 기둥이 무너지면 집이 무너지듯이 허리 건강을 잃으면 삶의 질이 급격히 떨어지게 됩니다. 허리 통증이 있는 경우 방치하지 마시고 척추 전문병원을 찾아 정확한 진단 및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이 시간 허리 질환의 여러 가지 원인과 치료 방법에 대해 광주새우리병원 신경외과 전문의 구희상 원장님과 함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심한 경우 수술이 필요할 수 있지만 심하지 않다면 약물치료나 물리치료로 호전될 수 있고 또 질환 초기나 심하지 않은 경우라면 바른 운동으로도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허리 통증이 심하거나 지속된다면 전문의와의 진료를 통해 정확한 원인을 찾고 치료 방향을 함께 모색해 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씨엠비 건강 삼육오 최영욱이었습니다.